북한산을 등지고 인왕산과 북악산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 천년의 숨결을 간직한 고찰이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 세검정 계곡 위에 자리한 전통사찰. 이곳은 바로 소림사입니다.
야, 여기가 소림사 이쁘네. 이 종소리 온 누리에 두루 울려서. 아, 범종루가 바로 위에 있나 보네.
소림사의 입구 일주문 위에 세워진 범종루. 단청의 화려함과 붉은 목조 기둥, 그리고 무게감 있는 종 하나가 산사의 시작을 조용히 알립니다. 소림사는 세검정 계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로는 북한산이, 앞과 옆으로는 인왕산과 북악산이 감싸듯 이어지며 든든히 버티고 있죠. 바로 이곳 세검정은 인조반정 당시 이기와 김류 등이 칼을 씻고 궁궐로 진격했다는 이야기가 남아있는 역사적 장소입니다. 소림사의 시작은 조선 건국의 주역 태조 이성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성계는 조선 창업 전 이곳의 바위굴에서 9일간 기도하며 큰 뜻을 품었다고 전해지죠. 그 뜻이 이루어지자 1396년 태조는 당대의 고승 해철 선사를 불러 이곳에 절을 짓게 하고 소림굴이라 이름을 내립니다. 자연 암반을 그대로 살린 약사전, 바위 틈새를 따라 가지런히 모셔진 석조 약사불과 자그마한 부처님들이 소박하지만 장엄한 아름다움을 전합니다. 고요한 바위굴 속 병과 고통을 치유하는 기도소로 지금도 많은 이들이 발길을 멈추는 곳입니다.
소림사의 중심법당 대웅전. 대웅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주불로 모시고 있으며 협시보살로는 지장보살님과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곳은 전통 단청의 깊이와 목조구조의 단아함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웅전 앞마당엔 위엄 있는 팔각 7층 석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석탑은 1995년에 건립되었으며 2단으로 된 팔각기단 위에 7층의 팔각탑신을 올린 모습입니다. 기단부 면석에는 운문과 화문을 새겼고 각 층의 면석에는 팔여래가 조각되어 있어 그 자체로 하나의 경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삼성각에는 조선불교의 수호신인 산신, 칠성, 독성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 그러나 세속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고요한 공간입니다. 도심 한복판, 그러나 산중 같고 고요한 절. 북악산의 품과 인왕산의 기운이 맞닿은 이곳에서 태조의 기도는 역사로 남았고 오늘 우리의 발걸음은 다시 마음의 평화를 향해 걷습니다. 서울 소림사, 천년의 숨결, 지금 여기에 흐르고 있습니다.